안녕하세요. 컴퓨터 비전과 디지털 트윈 플랫폼 기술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는 동아대학교 컴퓨터 AI공학부 이석환 교수입니다. 이번에 제가 디톡쇼에서 다룰 주제는 컴퓨터공학과 4학년 정보보호 과목에서 제가 일부 강의한 내용 중에 하나인 인공지능의 대표적인 취약점과 역기능인 adversary attack, 적대적 공격과 딥페이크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010년 중반부터 CNN 모델과 2020년 vision transformer 모델부터 딥러닝 모델이 폭발적으로 개발이 되고 발전되면서 인공지능 모델의 보안성과 안정성에 대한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쓰고 있는 AI 모델이 과연 안전한가? 두 번째는 이 모델이 과연 믿을 수 있느냐, 트러스트하냐? 그리고 세 번째가 AI 모델이 혹시나 잘못 사용되고 있는 가능성이 있느냐? 네 번째로는 우리가 쓰고 있는 AI 모델에서 학습되고 있는 데이터들이 과연 문제는 없을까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공지능 보안 이슈로 첫 번째가 적대적 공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딥러닝 모델의 학습 데이터가 과연 프라이버시나 익명성이 보장이 되느냐. 그리고 세 번째는 생성형 모델에 의한 딥페이크에 대한 문제점들. 그리고 네 번째는 딥러닝 모델에 대한 copyright와 인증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기존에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보안에 대한 기술을 딥러닝이나 머신러닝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를 기반으로 보안에 대한 다양한 응용에 대해서 적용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제가 오늘 얘기할 내용은 적대적 공격과 딥페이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그 적대적 공격은 딥러닝 모델의 적대적 교란으로 쉽게 오분류가 발생하도록 하는 기술로서 2014년 굿펠로라는 연구진들이 처음으로 적대적 공격에 대한 설명과 여러 가지 여기에 대한 적대적 샘플들을 논문을 통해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림의 예제에서 보시면 높은 확률로 판다라고 분류하는 모델에 사람의 눈으로 구별할 수 없는 랜덤 노이즈들을 추가를 해서 99%의 gibbon이라든지 강아지로 잘못 분류되도록 학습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잘못 분류되는 이 영상을 적대적 샘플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적대적 교란으로도 semantic segmentation과 object detection과 같은 여러 가지 task, 그리고 face attribute라는 이와 같은 모델에서도 쉽게 오분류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2021년도 CVPR에서 ImageNet A라는 쉽게 오분류가 되는 natural한 적대적 샘플 dataset을 공개한 적도 있습니다. ResNet 모델에서 잠자리가 맨홀 커버로, 제주 왕나비가 세탁기로, 실 묶음 영상이 해파리로, 고속도로가 댐으로 잘못 분류되는 샘플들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의도적이든 자연적이든 적대적 공격 샘플들을 다양한 robust adversarial learning이라는 방법으로 현재 해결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른 관점에서의 적대적 공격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stop sign의 실제 그래피티고 오른쪽은 여기에 스티커로 변화를 주었지만 stop sign이 그래피티로 보여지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object detection 모델에서는 다르게 분류될 수 있는 변화들이 되겠습니다. CVPR 2022에서 속도 표지판의 limit 30을 그림자에 의해서 limit 80으로 높은 확률로 예측하는 실제 세계에서의 적대적 공격 사례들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자율주행차 관점에서 도로교통 표지판 인식에 대한 적대적 공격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방법적으로는 타겟 표지판에 대해서 다양한 거리, 각도에 대한 physical dynamics 모델 분포로부터 표지판과 유사한 형태가 되도록 mask perturbation을 한 다음에 목표 표지판에 이 perturbation을 기반으로 스티커를 붙여서 다르게 분류되도록 perturbation을 학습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Perturbation 모형 포스터와 그래피티를 실제로 거리에 부착을 하고 driving test를 통해서 80% 이상의 오분류가 됨을 실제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physical 적대적 공격을 방어하는 대표적인 방법으로 SCIM이라는 Structure Context model이 있습니다. 학습 과정에서는 object detection 모델로부터 검출된 다양한 객체들을 모두 연결한 완전 그래프를 생성한 다음 각 객체별로 node feature와 edge feature의 context profile의 분포 특징을 가지도록 autoencoder를 학습하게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추론 과정에서는 각 객체의 context profile을 추출하여 autoencoder에 출력되는 context profile 분포와 비교를 하여 공격 여부를 확인하게 되겠습니다. 딥페이크 영상은 autoencoder, GAN, diffusion 모델과 같은 생성형 모델로부터 이미지상의 사람, 얼굴, 객체를 다른 것으로 변경하여 합성된 영상을 나타냅니다.
딥페이크 영상의 화질은 생성 모델에 따라 의존적이며 최근에 diffusion 기반의 생성 모델들이 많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비전 도메인상의 생성형 AI 모델들은 2020년 이전까지는 GAN 계열의 모델들이 많이 사용되었고 2022년 이후 DALL-E 2부터 diffusion 기반의 모델인 Stable Diffusion, ImageGen, Midjourney, Sora와 같은 모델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GAN은 2014년 Goodfellow가 발표한 것으로 generator와 discriminator를 통하여 서로 간에 속고 속지 않도록 학습하는 것으로 이후에 StyleGAN 버전까지 2020년 이전까지 생성 모델을 이끌어갔습니다. GAN은 고화질의 샘플 영상과 빠른 샘플링의 경험을 가지나 학습이 어렵고 모드 coverage와 샘플의 다양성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생성 모델을 이끌고 있는 diffusion 모델은 데이터에 노이즈를 단계적으로 추가하는 forward diffusion 과정과 노이즈 영상으로부터 스코어 함수 기반으로 점점 노이즈를 제거하는 reverse diffusion 과정을 학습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가장 안정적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 Stable Diffusion은 autoencoder 기반의 latent 공간상의 diffusion 프로세스를 적용한 것으로 노이즈된 latent 벡터와 컨디션 정보 벡터들을 cross attention으로 U-Net 기반의 denoising을 단계별로 적용한 것으로 안정적으로 고화질의 영상을 생성하는 장점을 가집니다. 그러나 수천 번의 단계를 적용함으로써 샘플링 속도가 굉장히 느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를 해결하기 위한 consistent 모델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2021년 face swapping framework인 DeepFaceLab이 공개되어 고화질의 face를 de-aging하거나 replacing을 할 수가 있고 생성형 AI 발전에 따라 점점 높은 해상도의 고화질을 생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23년 Stable Diffusion XL은 1024x1024 해상도의 높은 고화질의 영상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딥페이크 영상은 face에 집중되어 있으며 초창기 딥페이크 검출 모델인 Face Forensic은 지도학습으로 CNN 기반의 이진 딥페이크 검출 모델로 1세대 딥페이크 영상 dataset인 Face2Face, FaceSwap, Deepfake Neural Text로 생성된 180만 장 dataset으로 학습하였습니다. 그러나 2세대의 고화질 dataset인 StyleGAN diffusion 모델 생성 영상에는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최근까지 우수한 딥페이크 검출 모델이 개발되고 있으며 여기에 우리 연구실에서 발표한 방법으로 다양한 딥페이크 모델에 대한 검출의 일반화를 위하여 딥페이크 dataset의 소스 도메인에 대한 메타 정보를 이용한 학습 방법을 제안을 하였고, 작은 딥페이크 dataset으로부터 다양한 딥페이크 모델에 적용하기 위한 지도 대조 학습 방법으로 EfficientNet 기반의 meta pseudo label을 적용하여 딥페이크 검출 성능을 올렸습니다. 아직까지 Stable Diffusion XL의 고해상도에 대한 딥페이크 영상에 대하여 적용하기 어려워 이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현재로는 StyleGAN에서부터 Stable Diffusion, Latent Consistent 모델 등과 같은 새로운 모델에 적용하기 위한 Continual Learning 방법을 이용한 모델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Generative AI 아트에 대한 copyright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도에 프랑스의 3명 학생들이 로빗 바랏이 개발한 아트 디시 강의 오픈소스 코드를 이용해서 초상화를 생성하여 크리스티 경매에서 고가로 낙찰받은 일이 발생되었습니다. 이 영상물에 대한 copyright는 모델 또는 소프트웨어 개발자, 작품 생성자 아니면 데이터 제공자인지 법적인 ownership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현재 미국 저작권 법령에 따르면 누구도 인공지능이 생성한 저작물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지 못하고 현재 저작권 보호 없이 public domain에 있는 것으로 간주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2024년 4월 미국 의회에 생성적 AI 저작권 공개법이 법안으로 제출되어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인공지능의 보안의 대표적인 이슈인 적대적 교란과 딥페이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ownership에 대해서 강의를 간단하게 하였습니다. 요 세 가지 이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보안 이슈가 굉장히 많이 제기되고 있으니 항상 딥러닝 모델을 연구를 할 때 보안에 대해서 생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